야, 이렇게 많이 취가 지금 벌써 나오고 있네요.
봄비가 내립니다. 그 덕분에 꽃길이 생겼습니다. 꽃길 위를 걷는 기분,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인생도 꽃길만 걸었으면 합니다. 오늘은 아무리 걸어도 발이 아프지 않을 것만 같습니다. 봄하고 가장 잘 어울린다는 취나물을 찾아왔습니다. 취나물은 맛과 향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각종 영양성분이 풍부해 봄나물의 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
올해 막 나온 취네요.
네.
와, 근데 이렇게 일찍 취가 나오다니 참 신기하네, 여기는요.
얘가 좀 따뜻하고.
아, 여기가 좀 따뜻하고 그래서 취가 일찍 나오나 봅니다.
네. 양지.
여기 지금 아래에도 보면 이게 전부 다 취네요, 그죠?
네, 다 치죠.
와, 이걸 기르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자연으로 이렇게 취가 나오고 있네요.
고사리도 좀 양지 바리는 데는 빨리 나오죠. 다른 데보다, 그늘보다.
아, 취는 이렇게 칼로 밑둥을 이렇게 자르는 거네.
네.
그럼 이게 내년에 또 나나요, 이 자리에서?
그러죠.
와, 이거 뭐 십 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뜯을 수가 있네요.
취나물은 알싸한 특유의 향과 맛으로 식욕을 돋구고 체내의 염분을 배출시키는 봄나물입니다. 취나물은 육십여 종이 있으며 그중 참취, 개미취, 곰취 등 이십사 종이 식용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삼, 오월이 제철로 이 시기에 야생에서 채취한 취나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. 특히 비타민 A의 함량이 높아 체내의 노폐물을 배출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암 예방과 피부 노화 방지에 효능이 있는 봄나물입니다.
살짝 데쳐가지고.
아, 이렇게 넣고 팔팔 끓는 물에 넣고 이렇게 살짝 데쳐주는 거네, 그죠? 잘 삶아야 더 맛이 나겠어요.
그러죠.
식감이 살아날 것 같고.
예.
너무 오래 삶으면 안 되죠.
그래도 조금 익어야 돼.
아우, 이 냄새가 이게 치 냄새인가 봐요.
예, 됐네.
향긋하게 올라오네요. 아, 요 정도면 다 삶아진 건가요?
예.
아, 이렇게 물을 짜내네요.
예, 약간
참기름 좀 넣고 깨소금 좀 넣고요. 여기에 지금 넣은 게 뭐뭔가요?
마늘하고
참기름도 넣었고 그 다음 깨도 넣었고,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넣을 게 뭔가요?
깨, 신간장.
재작년에 만든 간장이라고 했는데 맞나요?
예, 그러죠.
먹어보겠습니다.
예.
맛이 어떤지 제가 죄송하지만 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와, 이래서 취나물 취나물 하나 봐요.
음.
와, 정말 맛있습니다. 이 제가 근래 먹어본 음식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무쳐서 드셔보세요. 정말 제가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요. 정말 맛있습니다.
알싸한 맛과 독특한 향취로 미각을 자극하는 취나물의 매력에 오늘 한번 빠져보세요. 봄에는 역시 봄나물이 최고입니다.